이걸 진짜 과학자들이 연구했다고? 오늘은 믿기 힘든데 논문에 실린 건강 팁 3가지 소개합니다. 첫 번째, 자신을 욕하면 통증이 줄어든다고? 영국 킬 대학 연구에 따르면 욕설은 고통을 덜 느끼게 만듭니다. 스트레스 호르몬인 아드레날린 분비가 늘며 일시적인 진통 효과가 생기기 때문이죠. 진짜 아플 땐 살짝 욕, 대신 혼잣말로만. 사회적 거리 두기 유지하면서요. 두 번째, 껌을 씹으면 청력 테스트 성적이 떨어집니다. 귀와 턱은 연결된 신경이 있어 껌을 씹는 턱 움직임이 뇌의 진동을 방해할 수 있다는 연구 결과가 있어요. 청력 검사나 집중이 필요한 순간엔 껌은 잠시 내려놓으세요. 세 번째, 새끼발가락을 자주 부딪히는 사람은 공간지각 능력이 떨어졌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Facial neglect 관련 실험에서 공간 인식이 떨어진 사람일수록 사물과의 거리 판단이 약했다고 해요. 일부러라도 작은 물체 피해서 걷는 훈련을 해보면 공간 감각 향상에 도움이 될 수 있어요. 몸에 대한 오해가 풀리는 순간 우린 조금 더 아프지 않게 살 수 있어요. 구독과 좋아요로 더 많은 꿀팁 받아가세요.